이번에 소개할 사이트는 모럴머신입니다. 인터넷 검색창에 모럴머신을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모럴머신은 자율주행 자동차와 인공지능 윤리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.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. 화면이 바뀌면 두 가지 상황이 주어지고 이용자는 둘 중 하나의 상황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그림으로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아래 요약 보기를 눌러줍니다. 그럼 좌우의 상황에 대한 설명이 나타납니다. 두 상황을 비교한 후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 줍니다. 모두 다 선택하기 어려운 질문으로 그나마 나은 선택지를 선택해야 합니다. 질문은 총 열세 번 나옵니다. 질문이 끝나면 예와 아니오가 나오는데 아무 선택지나 눌러도 문제 없습니다. 버튼을 누르면 내가 선택한 결과를 요약하여 보여줍니다. 어떤 가치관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지 그림으로 나타납니다. 모럴머신을 통해 자율주행과 인공지능 윤리 수업을 진행해보세요.